고기에다가 유채를 얹어서 한 입에.
아, 이게 너무 맛있겠다.
와, 저 드시는 거 봐.
오늘은 소고기 부채살로 특별한 불고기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부채살 300g, 한입 크기로 씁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런 거 보면 이게 심줄은 어떻게 해도 질겨요. 살짝 떼어내는 것도 좋아요.
고기살이 너무 많이 떨어져 나가는데요?
아니. 이 정도는, 예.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하면 이제 한입 크기로 먹기도 좋은데, 요거를 그냥 볶으면 또 질기니까, 예, 요거를.
질겨지죠. 왜냐면 이제 부채살이 워낙에 쫄깃쫄깃한 식감이 있는데 또 잘못 볶으면 질겨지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팁을,
네. 네.
아주 중요한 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고기 연육작용을 하면서 육즙을 가두는 비법이에요.
네.
오! 달걀 흰자와 전분, 식용유 1대1대 1입니다.
네,
네.
비율은.
네.
이렇게 해서 잘 섞어서 조물조물 한 다음에 프라이팬에다 골고루 볶아도 정말 부드럽게 잘 코팅돼서 나옵니다. 이 고기는 그냥 먹는 거하고 이렇게 코팅해서 볶아서 먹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진짜 그만 차이가 나? 식용유와 계란과 전분을
그러면 제가 이 방법하고 그러면 그냥 썰어서 그냥 볶았을 때 둘이 한번 맛만 비교해 보세요.
저는 그냥 썰어서.
고기의 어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연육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렇지.
아,
이제 이 고기의 차이를
네네.
비교조리 좋아요.
한번 식용유.
식용유.
네.
똑같은 조건으로 똑같은 화력으로
네, 똑같은 조건으로.
완전 똑같이
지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도 똑같습니다.
네.
네.
아, 이제 고기 들어가네. 그럼 저도 같이 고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어떤 고기든 관계없이 저 연육작용을 하면은 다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부드러워지죠.
그게 그럼 그게 중식에 해당하는 겁니까?
예, 중식에서는 그래서 소고기를 그렇게 비싼 고기를 사용 안 해도 이렇게 해서 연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 어떤 방법을 쓰느냐에 따라서.
예.
셰프님, 저는 일단 끝났습니다.
나도 다 끝났어.
<laughs> 빠르기는 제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아, 야, 양을 봐야지, 양을.
그럼요, 양이 지금.
<laughs> 네 조각하고 이거는 다 끝났어요.
예. 뭐 입에서 녹아요, 얘는.
어,
아, 이게 지금 부채살이 그 꽃살이 됐어요, 꽃살.
어.
근데 고기를 들었을 때 이미 야들야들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맛있나?
한 입에 끝났어요, 한 입에.
아니야.
맛있나?
죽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유채나물 부채살 볶음이니까 이 유채나물도 보시면 이 앞에 이 대는 조금 질겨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칼로 삭둑삭둑 그냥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
음,
그리고 마늘 한 5개 정도, 아주 간단해요.
예.
그냥 이렇게 두들겨만 주시고, 예, 두들겨만 주시고, 예, 다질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이렇게 통마늘.
아,
그리고 이제 마늘만 그냥 조금 볶아주시는 거예요. 예, 마늘만 조금 익혀주시고, 만약에 마늘이 안 익으면 좀 알싸하니까 좀 이렇게 해서 조금 볶아주시고,
네.
음,
그리고 이제 준비한 유채 이거 다 집어넣어. 그냥 얘만 숨만 조금 주면 돼요. 그냥 소금 한 꼬집 정도 좀 뿌려주시면 얘가 이제 순이 빨리 죽겠죠?
밑간도 되고.
야, 더군다나 그냥 푹 죽어버리네.
음,
저 봐봐.
음.
예?
유채밭에 봄비 떨어지는 소리가 난다. 따다다.
이러고 이제 굴소스
예.
예.
한 스푼 정도만 딱 넣어주면, 예. 요걸 이제
음,
아, 이제 고기 들어가네요.
소고기 넣어주시면 돼요.
음,
이거 지금 아까 유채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이렇게 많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유채는 자기가 양껏 해서 좀 많이 넣어도 관계없어요.
아, 진짜 많이 넣어도 되겠네요.
음, 음, 음,
재료가 이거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것밖에 없어요.
야.
음, 음.
와, 색깔. 유채와 부채가 지금 뭐, 예, 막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야.
아, 그래서 유채, 무채.
아, 그러니까요.
유채, 부채, 유채.
예, 이렇게 끝났어요.
끝났어요?
와. 아, 진짜 세상 정말 너무 편한 레시피.
와.
음.
와. 아우, 야, 이게 진짜. 와. 자, 이렇게 해서 이연복 셰프님의 유채부채 불고기가 완성됐습니다.